씨. 가볼까? 야! 어.
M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thought I was dead for sure. Here, I managed to hide these supplies before they tied me up. You take them. It's the best I can do to thank you. You're right, it's dangerous out here. I have to go before more of them come.
아, 화려했다, 그래도. 아, 멋있었어. 어, 그래, 가져갈게. 여기가 어디요? 그토록 가고 싶었던 휴브리스 코믹스였어. 아니, 어떻게 선착장에서 갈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거기에 있는 하수도를 갔는데 만화책 가게를 간다? 아, 만화책 가게는 말이 심했나? 제작하는 데를 간다? 와, 씨. 되게 오픈 월드적인 요소가 훌륭해. 아, 그건 인정해야 된다. 그건 진짜 훌륭하다. 그 외에 단점이 워낙 세서 그러지. 뒤로 가야 된다고? 잘 내려왔네, 그럼?
Mutant 숫자가 그만큼이면은 못 갚칠만 하다. 아, 여기 sniper 있네. 이야, 이야, 여기 세력 있어도 됐을 텐데. 뭔가 장소가 아깝다. 아무리 봐도 장소가 아깝다. <laughs> 딱 봐도 일로 가면 되지. 저기 뭐 있다, 근데. 궁금하네. Mutant도 막 자기들끼리 막 세력 있고 막 그럼 꿀잼이었을 텐데. 막 자기들끼리 경쟁하는 거지. 왜냐면 폴아웃 2편에서 걔네들 세력 박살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사는 그런 요소도 있었으니까는 여기서도 세력이 나눠져 있는 거지. 아, 근데 걔네들이 얘네들 아니니까 안 되나, 그건? 이게 볼트 뭐 80몇에서 만들어진 애들이라. 폴아웃3의 최고의 장점이자 단점이지. 레이저 무기가 졸라 세다. 양심이 없다. 그렇다고 너희가 들면 너무 아파. 아, 왜 여기서 낑기고 있어? 아, 또 시겁했잖아. 아, 낑겨가지고 한번 불러왔단 말이야. 그게 얼마나 끔찍한 줄 알아? 내가 지금까지 한 시간이 부정된다고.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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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 이렇게 적이 많아? 바퀴벌레 각이다. 어, 그러네. 뭐 바퀴벌레한테 그런 걸 써. 근데 너희가 원래 이렇게 새빨갰냐? 이렇게 새빨가진 않았던 것 같은데? 새로 추가돼서 그러나? 새빨가니까 기분이 더 안 좋아. 그냥 그렇다고. 아, 뭐야, 끝이야? 뭐야, 이게? 메이슨 지구 남부. 여기 오는 거는 여기 하수도 통해서도 올 수 있고, 아니면은 지하철로 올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럼 어디 지하철로 올 수 있는 거지? 나 이건 알아야겠어. 아이, 개딱지! 한 방에 만족해버렸네? 슬라임이 되어버렸네? 아, 쟤넨 악몽이었는데. 쟤넨 컴뱃 아머 입어도 아파. 아, 너 원래 목소리가 그랬냐? 쟤네도 대화 통하면 좋을 텐데. 또 2편 얘기하는데, 그 2편에서 그 데스클로 말 통하는 애들이 있거든. 약간 그런 것처럼. 쟤네가 원래 무슨 영화에서 본딴 애들이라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공포 영화에서. 똑같이 생겼던데. 거의 컨트롤 CV던데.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런가? 여길 내가, 아니네, 안 왔었네.
무시해. 난 존나 세니까. 이야, 깨알. 퀸터. 시겁했잖아. 데미지 100이네. 생긴 건 쪼만한데. 테슬라 캐논급이야. 와우. 막힌 건가? 그럼 올라가면 되겠다. 뭐지? 쇼커. 유니크. 오. 응? 어떤 뭐 슈퍼 황무지냐? 평균이네. 아이, 뭐야, 뭐야. 소비자 여러분께 신나는 충격장갑 사용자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충격장갑의 초기 모델 FSGV 118-B를 받게 되실 겁니다. 향후 이루어질 교환이 이 초기 모델 번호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교환 시, 아. 이 초기 모델이 여러분 생활의 일부가 되기를 기원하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충격장갑 기술 개발팀의 모두가 감사드립니다. 추신, 충격장갑은 물, 공공장소, 어린이나 애완동물 근처에서 사용하지 마십시오. 본 제품은 주방용 기기가 아니며 식재료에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충격장갑을 사용하는 행위는 모든 합법적 의도에 대하여 제조사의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계약조항에 동의하신 것으로 간주됩니다. 장시간 사용 시 심한 전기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작동 중에는 충격장갑을 정면으로 바라보지 마십시오. 일부 초기 모델은 사용 시 특정한 라디오 주파수에 민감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디오 간섭이 의심되면 작동 중인 FCC 방송 주파수를 기재하여 보내주신 후 근처의 응급 의료시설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데미지가 20이야? 내가 낮아서 그러겠지? 낮아서 그런가 보다. 그렇다고 100은 아닐 거 아니야? 근접을 100까지 올린다 해서 100인가? 대형 에너지. 대형 쓰레기인데 차라리 근접할 걸 그랬나? 소형화기를 너무 덜 올렸어. 에너지랑 소형밖에 안 쓰는데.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다음엔 안 그렇게 하면 되니까. 아니 이런 데에서 유니크 얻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메이슨 지구 남부에서 뒤로 와가지고 한 이 정도 막힌 곳에. 왜 막혀있나 했다. 이거 먹고 가라고. 쓸 일이 없어서 아쉬울 뿐. 에너지 근접? 또 너야? 뭐. 어우, 검은 게딱지. 간장게장. 설마 그 침수된 하수도인가? 뭐야? 아, 갇힌 줄 알았네. 간장게장. 아, 간장게장 먹고 싶다. 등급 없나? 위에를 먼저 가볼까? 위에 뭐가 길이 있는데? 그래. 열어놓으면 또 헷갈리니까.
왜 안 때려? 걸려있다고 자비는 없다. 와우! 먹어볼까? 이야, 체력 회복 봐. 여기서 뭐 생긴 건 뭐 한 방에 있어 보이는데 그런 거 없어. 이런. 내구도 좋다. 힘들까봐 라드어웨이 하나 있고. 처음에 왔을 땐 개빡세겠는데? 쟤 아파. 맞으면은 관통이 있나봐, 얘가. 이렇게 딱 서 있네. 간장게장이구나. 크기를 보니까. 좀 이따 보자. 아, 여기네. 그렇게 멀리 갈 것도 없었네. 이런 데도 좀 세력을 만들어두면 좋을 텐데. 퀘스트도 한 두세 개 해주고. 왔어! 간장게장. 슬라임이 됐네.
그럼 그 아까 아래 안 간 데가 허무해지잖아. 아이씨, 거기 먼저 갈걸. 미련했다. 금방 가긴 할 테지만. 공구창고인가 본데, 느낌이? 아, 여기 좀 그렇다, 야. 오! 아직 남았어? 그래, 여문이야. 어? 알이네. 아, 여기 그냥 생활장소였구나. 아무리 봐도 여긴 팩션이 있었어야 됐다. 장소가 아까워. 아니, 3-2편 만들면 안 되냐? 3편 업그레이드판에서 팩션을 엄청 추가하는 거지. 한 12,000원 받고 팔아. 괜찮지 않아? 업그레이드 팩. 다른 게임들도 옛날 거 우려먹어가지고 그래픽만 리마스터해서 돈 버는데, 아, 폴아웃 3를 리마스터한다고? 폴아웃 4 그래픽으로 해서 이런 장소마다 팩션 추가하는 거? 아, 그거 괜찮다. 갓게임인데? 슈퍼 갓게임인데? 아, 근데 무기 밸런스 좀, 아, 무기 밸런스까지 추가하면은, 그럼 폴아웃 뉴베가스랑 거의 엇비슷해지겠다. 뛰어넘었다고 말하긴 좀 애매하고. 거긴 무려 결말이 4가지라 이기기 힘들지. 폴아웃 4가 이제 뉴베가스 본 따서 결말 4개 있는데 게임이 엉망진창이라서 욕 많이 먹었지. 근데 딱히 달라지진 않았더라. 여기가 어디요? 아, 여기로도 갈 수 있구나. 그렇구나. 알링턴 국립묘지. 아무튼 여기 두 개 찾으니까 낫네. 여기 안에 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일로 가라고? 싫은데? 바로 갈 수 있네. 오! 반사신경 죽였다. 오늘 FPS 게임 해야겠는데? 아, 이것도 FPS인데. 그냥 FPS. 막상 하면 박살나겠지? 그게 나니까. 아이, 진짜. 응? 다소곳해졌다. 여기야? 어, 갈 수 있는 데가 한 곳밖에 없네. 묘지 맞아? 아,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감시자 시체. 현상수배 준더스 플렁켓. 아니, 형제여. 이게 어떻게 된 일이오? 현상수배 준더스 플렁켓. 황무지에 있는 정의로운 현상금 사냥꾼 모두에게 알림. 이름 살인마 준더스 플렁켓. 백색 피부의 평균 키, 한쪽 눈이 없음. 아, 하우돈이네. 생사 여부와 관계없이 1000캡 또는 그에 준하는 장비 의약품.
준더스 플렁켓의 가장 최근 범죄는 캔터베리 커먼에서의 절도와 살인. 작고 숨기기 쉬운 칼을 잘 다룸으로 체포 시 각별한 주의를 요함. 그거 어디 있는 줄 알고? 아, 그걸 이제부터 찾아야 되는 거야? 섹시한 잠옷? 좀 입혀줘. 아, 야, 누구야? 와, 그거 어그로였니? 뭐하냐? 잘했어. 여기가 묘지야? 우와. 구경하는 맛이 있네. 여기 왜 난리 났어? 아니, 안에 뭐 있나 볼라 했더니 방사능만 먹었네. 저기로 올라가야겠다. 그 섹시한 옷 너 가져라. 하수도 보이면은 그냥 들어가도 괜찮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야. 그 옛날 폴아웃에는 땅 파는 이거 무덤 도굴할 수도 있었는데 그런 게 없어 아쉽네. 이야, 잘 만들었다. 알링턴 씨 여기 있어? 좀 이따 볼게. 나 저기 찍고 올래. 나머지 이제 못 가게 다 막아놨네. 오, 저 건물 마음에 드는데? 이야, 우와.
여기만 꽃이 있어? 그래? 아니, 이 무덤 많은 데서 살고 있네, 쟤는.